산골에 계시는 분이 고밭에 고구마 캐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경치가 되게 좋아요. 고구마 오래 굵어, 굵어요? 어떻습니까?
아, 올해 비가 많이 와 고구마가 그렇게 별로 안 굵고.
예. 그러면 저게 방고, 방고구마입니까?
아니요, 그게 뭐 저기 물고구마라더라고요. 난 물고구마를 더 좋아해가지고.
아, 그럼 더 굵겠네.
물고구마 아니, 안 굵어.
물고구마가 단맛이 더 나죠?
단맛은 더 많, 많아요. 근데 너무 저번에 저기 날씨가, 아, 자, 그거 갖고 왔다.
단. 예. 뭐요?
자루 갖고 와요.
자루 안 가져오셨.
날씨가 저번에 안 되니까 캐놓은 건 요 안에 있어요.
예. 어, 자루로 가져가야지.
캐놓은 거는 아까 어디서 캐다가 그냥 금방 캐, 캐는 것도 배워가지고.
땅이, 땅이 물렁물렁 합니까?
아니, 배웠어, 캐는 걸.
아, 고구마 캐는 방식을 배웠습니까?
어. <laughs>
도라지, 여, 여기서 캤습니까?
예.
도라지 굵죠?
예, 꽤 굵은 것도 많은데, 굵은 것도 잘다 하긴 사람도 있고.
예. 근데 뭐 도라지가 무조건 굵다고 좋은 게 아닌데.
전체적으로 삼, 사 년 동안 내두니까 굵은 놈 있고 작은 놈이 그렇더라고.
예.
그래서 작은 거는 좀 덜 캐고 내 묻어버렸어, 다시.
사스. 예.
그러니까 좀 쓸만한 걸로 캔다고 캤는데,
사람들이 뭐, 사람들이 무조건 굵으면 좋은지 안다니.
이거 지금 팥 꺾어놓은 거예요.
팥.
예, 팥, 빨간 팥.
여기 매달린 게 이게 팥입니까?
예.
여기 빨간 팥입니까?
예.
팥을 이랬고. 아, 여기, 여기 달렸다. 요게 팥입니다. 요, 요, 요. 팥. 어, 고구마 줄기를 싹 빗겨놨네요.
예, 고구마 줄기 뺏겨야 돼, 고구마 캐요. 여기,
음, 저 고구마 줄기 갖고 반찬도 하더라고요, 반찬.
해놨어.
그 오일장에 가보면 아주머니들이 저 줄기 빗기느라고 줄기 빗겨갖고
고구마 줄기 뺏겨가지고 또 난리.
팔더라고요. 반찬 해 먹는다고. 그거. 와, 뭔 새소랑이 저래 생겼지? 오, 무시무시 삼지창처럼 생겼다. 삼지창. 세상에 완전히,
그러니까 이렇게 캐니까 빠르더라고. 나도 몰라요. 그런데 몰랐는데 도, 도라지를 캐다 보니까 이게 홀 날 거고 대결 갖고 와서 캐는 거예요.
예, 완전히 삼지창이네.
예. 삼지창이라 그러죠.
삼지창입니다. 삼지창. 이렇게 캐고 있습니다. 삼지창으로. 도라지 캐는 삼지창입니다. 아, 참, 참, 고구마.
황기, 황기.
도라지도 이렇게 캐면 되겠네.
도라지 이걸로 캐요. 이게 뭐야?
에, 돌멩이가 끼었네, 또.
그게 진짜 또, 이게 아니다.
응. 아,
아, 이 돌이 끼니까 안 좋구나. 돌이 끼니까 안 좋네. 돌이 끼니까.
그냥
음. 고구마 아직 안 튀어나왔는데.
이거 있잖아요.
어디요? 어, 흙이 묻어 그렇구나.
예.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질어요, 질어요, 봐요.
아, 질다.
예.
땅이.
예.
야, 고, 지금 고구마를 캐고 있습니다. 삼지창으로. 삼지창으로 캐고 있습니다. 어, 나왔다.
예, 이렇게.
크다.
이렇게.
고구마 크네, 그거는.
비슷비슷해.
오. 고구마가 올해 평균적으로 잘 된 겁니까, 농사가? 아니면은 뭐 어떻습니까?
그 평균적으로는 저 뭐 저기 가뭄 거 봐서는 가뭄 타지 않고 가뭄 타는 거 봐서는 알은 덜 들었는데 그래도 그런 대로 들었어요.
예. 그런 대로 들었습니까?
많진 않고. 아, 오늘 지금 다니구나.
야, 맞다. 이게 삼지창으로 <laughs> 이렇게 캐야 돼. 그거 갱이로 캐려면, 호미로 캐려면, 우와, 이건 많이 달렸다. 어.
이 정도는 거의 나와요.
굴레요. 이게 지금 흙이 묻어갖고 이런데.
예. 이 다섯 개씩 이렇게 이렇게
와, 이게 밤고구마나 아니고 물고구마.
여섯 개 달렸네.
여섯 개요.
예.
이게 물고구마랍니다. 물고구마. 예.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요 산골에 계신 분이 고구마 캐고 있습니다. 저희 산골브런치 채널에 그 멤버십 회원제 있습니다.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뭐 물어보면 제가, 제가 본게처럼 정확하게 꼭 답장도 해드리고, 물건 같은 거 구입할 때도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 멤버십 회원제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골브런치 채널에 들어가면 잘 할 줄 모르면 그 젊은 사람들한테 시키면 되고, 그 산골브런치 채널 그 인터넷 저 컴퓨터에 들어가서 보면 어, 거기 회원 뭐 가입 그런 게 써져 있습니다. 그 잘 모르면 휴대폰 가게 가서 한, 한 삼십 초, 십 초만 하니까 해달라 그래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 고구마가 저장은 어떻게 해요?
저장은 뭐 저기 저온 창고에 넣던가 박스에 담아가지고 그냥 얼지 않는 데다가 쏘서 먹죠.
예. 음, 이거는 택배를 보내는데 뭐, 뭐 부서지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고구마는
그런, 그런 건 없을걸요.
단단하니까. 그럼 왜 한 개만 달렸지?
세 개.
아, 조그만 것도 달렸다.
세 개 달렸. 이거 올해, 올해는
아, 흙이 묻어가지고 지금 이런데, 이게 여기는 이게 좀 지대가 해발이 높고 이래서 고구마가 마-, 더 맛있을걸? 더 맛있을 거예요. 아, 그게 훨씬 힘이 덜 들겠네.
예.
그쵸?
아이고, 예.
히, 힘이 훨씬 덜 들겠어.
두 개, 세, 두 개, 세 개 달린 젖어.
이 지금 땅에 흙이 묻어서 그래요.
말려야 돼요.
흙. 흙, 흙이 묻어갖고 말려야 된다고요?
말려야 돼.
아니, 고구마를 이걸 캐갖고 며칠 놔뒀다가 쪄 먹는 게 더 맛있습니까? 바, 예?
아, 예. 그럼요.
바로 먹는 것보다,
지금보다가는 겨울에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
아, 좀 숙성이 돼야 되는구나. 고구마도. 고구마도 숙성이 돼야 되나 봐요. 그럼, 그러면 바로 먹는 것보다 며칠 놔뒀다가 좀 말려갖고,
이게 삼지창으로 캐니까 엄청 쉬워.
예. 쉽다고요?
예. 이거 푹 파면 나오니까.
며칠 놔뒀다가 먹는 게 훨씬 더 낫겠구나.
그렇죠.
어, 또 나옵니다. 근데 여기 돼지가 내려와서 안 파먹었어. 이거 희한하네.
집에 개가 있잖아요.
개가 있어 그래요. 아, 저 위에서 소 키우는데 막 음악 틀어놓고
요, 이렇게 나오자. 크다, 이거는. 어이구야. 야.
찔쭉한 게. 근데 얘가 어떻게 약간 주름이 졌나? 쭈글쭈글 쭈글쭈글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개.
왜, 왜서 이래요?
아, 그런 거는 정말 크면서 그렇게 나와요.
예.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쭈글쭈글해지는 것도 있고.
저도 이제 오늘 처음 봤습니다. 삼지창으로 고구마 캐는 거. 그 삼척 굴빛집 그 구십오 세 된 그 어르신 재작년인가 언제 그거 뭐나 그 저 저 이 삼지창 저거 더 커. 그건 엄청 무거워요.
어.
그거 갖고 그 민들레 있잖아요.
이것도 뭐. 예.
민들레 뿌리를 그거 저걸로 캐시더라고.
아, 이것도 민들레 캐도 되고 다 되지 뭐. 이거 하나 찾아내야 다 찾아내야지.
저 비쌀 걸 저건 살려면. 아, 이건 굵다.
어우, 그래도 야, 나는 오래 있잖아요.
예.
예상보다 훨씬 많이 나왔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건 굵다.
예.
이건 굵어.
왜냐면은 지금 요거 조금 안 돼서 지금 한 세 박스 넘게 나왔어.
예. 세 박스요.
예.
한 박스에 얼마씩 팔아요?
아유, 팔 것도 없어요, 별로.
팔 것도 없고 집에서, 집에, 집에서 그냥 잡, 잡술라고요?
뭐 몇 개 안 되는 거야, 뭐 지금 한, 한 세 박스, 네 박스, 다섯 박스 정도 되는데, 겨울 동안 먹어야 되니까.
어. 음.
그리고,
하여튼 궁금, 궁금한 게 있으면 멤버십 회원 가입하셔갖고 거기다 댓글 달면 제가 번개처럼 신속하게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요.
이 안, 안 되는 거는요, 이렇게.
예. 아, 아, 갱이로.
지금 현재가 아닌 건데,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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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괭이로 이렇게 찾아내요.
아니, 저 지금 저 캤는데도 갱이가, 갱이 갖고 끌적거림 나올걸?
아니, 끊어진 데가 있어가지고.
끊어진 데가, 예, 그게 아마
네, 그래, 그거를 찾으려면은, 이렇게 이제 그 자리 보고선 찾는 거야. 떨어진 게 있어요. 근데 나, 안 나오네.
거기가 하나 보이네요. 뭔 뿌리가. 거기 어디 옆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못 찾아, 여기는. 놓친 거야.
그럼 나중에 이삭죽기,
<laughs> 이게 언제 해요? 이거 바쁜데.
여기는 외지 사람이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뭐 이삭죽기 하러 올 수도 없고 이삭죽기를 하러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기는 흙이 좀 뽀송뽀송하다.
네, 이쪽은 좀, 비, 좀, 빈다 쪽이니까 좀 낫네.
어이, 나왔다.
에이씨야.
어, 뭐야, 딱 끊어져 버렸네.
아니, 네, 이건 아니고, 이건 그 두마리야, 그 두 마리.
그거 차, 찾아야 되는데 그거 왜 그래 째려요 그거는?
이거 아니. 다른 것도 있어요.
음, 아, 물기가 없어 그러나?
그런가 봐. 가물어 가지고 너무.
가물어서 그러나? 저 소 키우는 데는 저 밤새도록 저래 틀어놓습니까?
예, 그러지.
에다 꼬먹는 게 더 맛있다고요?
그럼.
음, 불에 꼬먹는 게 더 맛있답니다. 그래도 흙이 그래 딱딱하지 않아서.
아, 얘는 또 꽝인 같은데.
어, 있네요. 있어요.
예, 있긴 있어도, 이게 꽤 크다요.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예.
대기는 성공했네.
음, 알뜰하게 다 캐야 되는데 힘들게 농사 지어갖고 이젠 바쁘겠나. 밭도 비, 비 이건 기계로 못 비니
예, 밭도 이제 빌 거예요. 예, 사람이 비어야 돼, 이거.
사람 베야지 뭐. 어휴, 사람이 나수로 베야 되잖아요.
예.
오래.
땅이 이렇게 젖어 있으니까 이 덩어리가 커가지고 이렇게 잘 안 되잖아.
네. 그래, 덩어리가 저거
예. 요. 이 덩어리가 지니까 이렇게. 고구마가 많이 달렸는데, 아주, 예.
땅이 물이 좀 빠져야 되는데. 근데 뭐 요새 다른 것도 할 일이 많은데 그거 뭐.
또 서리 올까봐 지금,
그러니까 이제 좀 햇볕에다 말려가지고.
아니요, 햇볕.
이건 진짜 굵다. 왕, 왕고구마, 왕고구마입니다.
<laughs>
왕고구마.